태권도에 왔는데 안 들어올 수가 없어서 예매를 했고 국립태권도 박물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서 모노레일도 탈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는 모노레일은 아까 덕유산 거기 높은 데 같이 갔다 와서 모노레일은 안 타기로 했고 박물관이랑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체험관까지 가고 여기 T1 경기장이라는 데가 있죠. 여기도 한번 구경, 이렇게 총 세 군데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추워.
춥다고 하네요, 얘가. 와, 일로 와.